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오늘은 카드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사용할 실은 빈센트 프리미엄 팔 피엘와이랑 빈센트 로트렉 십 피엘와이 쓸 거예요. 원래 제가 이게 같은 실인 줄 알고 샀는데 좀 잘못 샀는데 비교해보니까 두 개가 비슷하길래 그냥 이거 두 가지로 배색을 해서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카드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명함도 괜찮고요. 카드도 괜찮고 아무거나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제가 사용할 바늘은 코바늘 삼 점 이오 밀리미터 정도인데요. 바늘 우리나라 사이즈로 치자면 오 호나 육 호 정도 써주시면 돼요. 육 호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자, 이렇게 사슬뜨기를 떠주시면 되는데요. 사슬뜨기를 몇 개 뜨느냐? 사람마다 뜨는 힘이 다 다르죠? 카드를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 카드를 놓고서 재보세요. 너무 당기지 마시고 딱 여유롭게 잡아서 카드 지갑 부분, 그 다음에 뚜껑 부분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뚜껑을 짧게 하고 싶으시면 짧게 하시면 되고요. 저는 조금 한 이 정도에 되는 뚜껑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시 제가 잡은 사슬뜨기랑 똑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슬뜨기를 서른여섯 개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카드 둘레, 카드를 하나만 넣는 게 아니고 좀 여러 개를 넣는 거기 때문에 조금 한 두 코 정도 여유를 두시면 더 좋겠죠? 자, 그럼 이렇게 뜨시고 나서 이제부터는 바로 배색을 들어갈 건데요. 하나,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시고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사슬뜨기 하나 하고 그 첫 번째 코, 사슬뜨기 방금 한 사슬뜨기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앞에 사슬뜨기 한길긴뜨기 넣어주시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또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시작할 때 기둥코를 하지 않고 기둥코 대신에 사슬뜨기 하나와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기둥코 없이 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끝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색을 바꿔볼 건데요. 두 단 뜨고 색을 바꿔도 되고 한 단마다 색을 바꿔도 되는데 저는 이게 카드 지갑이잖아요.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두 단씩 바꿔도 될 텐데 이거는 카드 지갑이라서 바로 이 실을 끊지 않고 바로 초록색으로 또 떠주겠습니다. 청록색으로 실을 새로 그냥 걸어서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요. 바로 뒤로 돌려서 자, 이렇게 뜨시면 되는데요. 뜨실 때 이 실을 끊지 마시고 지금 이거에서 남은 꼬랑지 실과 이 핫핑크 색깔의 실을 같이 떠줄 거예요. 사슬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해줍니다.
한길긴뜨기 해주시고요. 한 번 더 감아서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해주시는데, 한길긴뜨기 할 때 이 실 두 가닥이 이 핫핑크와 이 청록색 꼬랑지가 다 이렇게 가려지게 잡고서 갈 수 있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점점점 실이 뒤에서도 따라오게 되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한길긴뜨기를 할 때 실을 중간에 놓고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요, 이 실을 가지고 끝까지 같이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 청록색으로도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자, 저는 이제 마지막 코를 해야 되는데요. 마지막 코는 살짝 삐뚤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코까지 확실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코수가 점점 줄어들거나 늘어나서 이렇게 마름모꼴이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신 분들은 좀 응용할 만한 팁이요. 맨 처음에 한길긴뜨기를 하시면서 개수를 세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세시고 맨 처음에 사슬뜨기를 잡은 개수만큼이 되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사슬뜨기를 열 개 잡았으면 여기서도 한길긴뜨기가 열 개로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모양의 변화가 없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핫핑크 색상의 실을 잡아주세요. 청록색 실은 그대로 둡니다. 핫핑크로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뒤집어서 청록색 실도 같이 가져오세요. 이번에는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는데 청록색 실을 걸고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가방을 항상 우리가 아래에서 위로만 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체를 뜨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얼마만큼 뜨시면 되냐면 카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를 떠주시면 되겠죠. 색이 바꿀 때 항상 사슬뜨기로 그 바꾸는 색깔의 실을 해주기. 그 다음에 이 다른 색상, 전단에 쓴 색상은 항상 가지고 이동을 시켜 주셔야 바로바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 또 해주고요. 이렇게 카드의 길이만큼 지금 이렇게 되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색을 쭈루루룩 더 해야겠죠? 배색을 이만큼 더 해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고요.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클러치나 또 가방 같은 거 아니면 파우치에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작은 카드 지갑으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의 배색 가방, 세로 줄무늬의 배색 가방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떠주셨나요? 자, 이제 카드를 살짝 한번 대볼게요. 제가 만든 이 카드는 카드보다 살짝 큰 사이즈예요. 자, 지금 저는 여유가 없이 딱 맞지만 원래 여러분들이 대보시면 약간 한 이 정도의 여유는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접고 나서 카드를 담을 공간, 그러니까 카드를 옆에서 봤을 때 카드를 여러 개 넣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살짝 더 여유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드 높이보다 조금 더 높게 한 이 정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줘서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이렇게 카드 지갑 뚜껑, 이렇게 하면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때 이 옆부분을 이제 꿰매야 돼요. 돗바늘로 꿰매면 좀 깔끔하겠지만 둘 중에 한 가지 색상, 저는 이 색깔로 끝나서 그냥 이 색깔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잡아놓은 사이즈를 그대로 유지를 시켜 놓으시고요. 이거를 시침을 한번 해놓으면 좋아요. 근데 제가 시침핀이 없기 때문에 잘라놓은 대바늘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 대바늘로 딱 맞춰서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침을, 시침을 해놓을게요. 이때 여기서부터 시작한 여기의 코스와 여기서부터 시작한 여기의 코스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이 윗부분이 열 코씩 남았어요. 그러면 원래 전체적으로 돗바늘로 꿰매주면 좋지만 뚜껑 부분 때문에 저는 그냥 짧은뜨기로 돌려주겠습니다. 짧은뜨기를 한길긴뜨기 하나마다 두 개씩 해주시고요. 이 접합 부분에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마다 두 개씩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만약에 뜨는 힘에 따라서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요. 좀 한길긴뜨기를 좀 길게 길게 뜨시는 분들은 세 개씩 넣어주시고, 저처럼 짧게 뜨신 분들은 두 개씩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맞춰서 짧은뜨기를 빙그르르 이제 이렇게 뚜껑 부분에 돌려줍니다. 이 모서리 부분에서는, 자, 모서리에서는 세 코에서 네 코 정도 넣어주는 게 좋은데 저는 한 세 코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준 후에는 이 옆부분, 이 옆부분 이제 이 옆부분 꼬맬 차례에서는요, 코가 다 있어요. 코가 다 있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까 제가 뚜껑이 열 코가 남았다 그랬는데요. 이 꼭지점 세 코 이후부터 열 코를 뜬 후에 그 다음부터는 이 앞뒤를 같이 해줄 거예요. 앞에 한 코 확인하고 뒤에 한 코 확인하고요. 앞, 뒤를 동시에 앞과 뒤를 같이 짧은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다시 두 번째 코. 이때 코수가 틀리면 가방이 찌글찌글해지기 때문에 조금 꼼꼼하게 확인을 해가시면서 한 코에 한 개씩만 이렇게 앞뒤로 확인을 하시고 짧은뜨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앞에 하나, 뒤쪽 코도 확인을 하시고 뒤쪽 코에도 하나, 이렇게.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으면 여기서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가위로 잘라줄게요. 가위로 잘라서 쭉 당겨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한쪽 가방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반대쪽도 꿰맬 차례예요. 우와, 벌써 이쁘다. 그쵸? 벌써 이쁘죠? 자, 반대쪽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지금 이 방향으로 꾸몄잖아요. 짧은뜨기를 이렇게 봐야 이쁘기 때문에 어, 무슨 말이냐면 음, 짧은뜨기는 이 앞부분의 모양과 뒷부분의 모양이 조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무늬를 주려면 여기를 겉으로 보고 떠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여기 꼭지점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코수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겹으로 꾸며야 되고요. 그 전에는 가방으로 겹쳐야 되니까, 지갑으로 겹쳐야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요. 이 상태에서 이 끝에 부분에 앞뒤 한 코씩 넣어서 실을 가지고 와줍니다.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앞 뒤로 짧은뜨기, 앞 뒤 코 확인하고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여기 표시하기 전까지 이렇게 딱 맞춰서 한번 꿰매보세요. 자, 저는 이제 표시한 데까지 해줬고요. 이제 나머지 부분을 짧은뜨기로 한 겹으로, 그쵸? 앞뒤가 이제 없죠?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테두리 할 때 짧은뜨기를 하실 때 너무 당겨서 뜨시면 가방이 구부러지니까요. 최대한 적당한 힘으로, 여러분들 기준에 좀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요 시작코 부분에는요, 아까 한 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쪽과 마찬가지로 두 코를 더 넣어주고요. 두 코, 왜냐면 이쪽에 세 코를 넣었기 때문에 이쪽은 두 코로 끝내고 마지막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가위로 잘라서 뿅 뚜껑을 완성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카드 지갑, 오, 이쁘다.
네, 거의 완성이 됐죠? 근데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 안에 안 보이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저는 다 청록색으로 하면 심심하니까 핫핑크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마침 여기 핫핑크 색깔이 한 겹 있어서 저는 핫핑크 색깔로 해보겠습니다. 실을 새로 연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핫핑크 색깔을 연결을 해서요. 네. 핫핑크 색상을 연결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떠주세요. 짧은뜨기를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좀 튼튼하게 만들어주시면 실용성도 더 있기 때문에 쓰시기에 더 편하실 거예요. 자, 끝에까지 이렇게 해주고 사슬뜨기 한 다음에 실을 잘라서 쭉 당겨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하면 살짝 끝에가 뜨게 돼요. 저는 좀 떴는데 이거는 이 안쪽에서 한 번 더 잡아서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해주고 이제 남은 실밥들을 요리조리 숨겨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자석단추, 안감이 없어도 되거든요. 자석단추를 사서 달아주면 돼요. 근데 저는 자석단추가 지금 없어서 못 달고 있지만 이렇게 하면 예쁜 카드 지갑이 완성됐습니다. 와, 진짜 실용성 있겠다.